득배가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이벤트, 신규 보드판 감시자 안식처 보드를 총 서른 분께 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룬테라에 관련된 모든 것들을 실험해보고 궁금증을 해결해주는 김득배의 카드 실험실, 카드의 달인 특패 친구 김득배입니다. 오늘 실험해볼 주제는 여러분이 댓글로 남겨주신 주제 중 몇 가지를 선정해 실험해봤습니다. 첫 번째 실험, 파이크가 깊은 바다의 처형으로 변신했을 경우 쓰레쉬로 파이크가 소환이 될까? 레벨업한 쓰레쉬는 이 게임에서 처음 공격할 때 내 덱이나 손에서 다른 챔피언 하나를 공격 준비 상태로 소환합니다. 지금 제 손에는 파이크가 잠복해서 깊은 바다의 처형 주문 카드로 변신한 상태인데요. 과연 이 상태에서 쓰레쉬의 효과는 발동될까요? 발동되지 않습니다. 두 번째 실험, 파이크가 잠복했을 때 예언을 하면 어떻게 될까? 파이크가 잠복하면서 깊은 바다의 처형 주문 카드로 변신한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예언을 사용해서 파이크를 랜덤한 위치로 이동시켜 주었습니다. 그렇다면 파이크는 잠복한 상태로 이동한 걸까요? 다시 예언 카드로 파이크를 찾아보겠습니다. 아까 잠복했던 파이크가 깊은 바다의 처형 카드로 발견됐네요. 한번 잠복했던 파이크는 잠복한 상태 그대로 유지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실험, 레벨업한 카르마로 잠복한 파이크 복사가 가능할까? 레벨업한 카르마는 주문을 한 번 더 시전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잠복한 파이크는 두 명 소환이 가능하지 않을까요? 가능합니다. 네 번째 실험, 레벨업한 파이크가 최후의 숨결로 생성된 적 유닛까지 타격할까? 레벨업한 파이크는 적을 처치하면 최악인 적을 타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망할 때 새끼거미 하나를 소환하는 불운한 귀족을 처치했을 때 새로 생성되는 새끼거미까지 타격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파이크는 새로 생성되는 유닛까지 타격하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다섯 번째 실험, 잠복한 파이크를 거부 등으로 무효화할 경우 그 파이크는 증발하는 걸까? 깊은 바다에 처형 카드를 걸어준 상태에서 파이크의 타격을 무효화시켜 보겠습니다. 과연 타격하지 못한 파이크는 소환이 될까요? 소환이 됩니다. 그렇다면 거부로 주문 자체를 무효화시키면 파이크는 어떻게 될까요? 소환이 되지 않습니다. 거부 주문으로 파이크를 소환하지 못하게 할 수 있네요. 여섯 번째 실험, 장물로 잠복한 파이크를 슬쩍하는 게 가능할까? 장물은 적덱의 맨 아래에서 챔피언이 아닌 카드 한 장을 뺏는 카드인데요. 현재 남은 카드는 한 장, 파이크가 잠복하여 깊은 바다에 처형 카드가 들어있는 상태입니다. 과연 이 상태에서 장물을 사용한다면 잠복한 파이크는 뺏기게 될까요?
뺏기지 않습니다. 일곱 번째 실험, 평행시간 교차와 시공간 붕괴 카드를 이용해서 한 필드에 여러 마리 에코 소환이 가능할까? 시공간 붕괴는 이 라운드에 사망한 모든 아군을 부활시키고 결집하는 카드이며, 평행시간 교차는 모든 아군의 똑같은 하루살이 복사본이 자유공격을 하는 카드입니다. 시공간 붕괴로 에코를 계속 소환해보겠습니다. 한 필드에 여러 마리 에코 소환이 가능합니다. 마나만 충분하면 이런 그림도 가능하겠네요. 여덟 번째 실험, 레벨업한 카르마로 평행시간 교차를 사용하면 아군 필드 유닛이 두 번 공격하는 것일까? 아니면 필드 유닛의 두 배가 한 번 공격하는 것일까? 모든 아군의 똑같은 하루살이 복사본이 자유공격을 하는 평행시간 교차, 주문을 한 번 더 시전하는 카르마, 과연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되는군요. 먼저 필드에 있는 두 명의 복사본을 소환하고 그 다음 필드는 총 네 명이 있으니까 네 명의 복사본을 소환해서 자유공격을 한번 시전하게 됩니다. 마지막 실험, 한 턴에 예언을 여러 번 사용하면 쓰는 순서대로 덱 위에 쌓이는 걸까? 첫 번째 예언으로 시간의 유리병을 덱의 맨 위에 올려주고, 두 번째 예언으로 소환의식을 덱의 맨 위로 올려주었습니다. 예언한 대로 소환의식이 뽑혔네요. 과연 다음 카드는 시간의 유리병이 뽑힐까요? 다른 카드가 뽑혔습니다. 예언 효과는 카드 세 개 중 선택한 카드만 왼 위로 올리고 나머지 카드는 덱을 한번 섞어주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오늘 준비한 실험은 여기까지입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던 득배가 준비한 이벤트, 댓글에 보고 싶은 주제와 Riot 아이디를 남겨주세요. 총 서른 분께 감시자 안식처 보드를 드립니다. Riot 아이디는 내 정보 및 친구 정보 페이지를 클릭하신 다음 플레이어 아이콘에 마우스를 갖다 대시면 확인하실 수 있으며, 아이디 우측에 적혀있는 숫자 또는 영어까지 예시처럼 남겨주셔야 합니다.